한 분의 말씀, 한 권의 책, 일곱 번째 시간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약과 구약의 사백 년 사이를 신구약 중간사 혹은 암흑기라고 합니다. 사실 포로기 이후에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거의 어둠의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습니다. 말씀이 없다라고 하는 것, 성경의 역사가 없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단적인 예가 창세기와 출애굽기가 약 사백 년간의 어간이 생깁니다. 그래서 성경의 역사를 보면 구약과 신약 사이의 사백 년과 창세기와 출애굽 사이에 사백 년 중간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 이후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창세기 사십 장 이후에 보면 거의 하나님의 말씀이 안 나타납니다. 애굽에서 사백 년 기간은 거기 하나님 말씀이 없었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건 뭐냐? 바로 큰 빛입니다. 큰 빛. 그런데 신구약 중간기에도 큰 빛인 주님이 나오시기 직전, 그래서 동이 트기 직전에 가장 어둡지 않습니까? 마치 그런 것처럼 빛이 비추기 직전에 가장 어둡던 시기가 거의 창세기와 출애굽기의 중간기하고 신구약의 중간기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라고 하는 구약을 하루로 봤을 때 해가 떠올라서 중천에 떴을 때, 즉 정오의 때와 해가 기울어질 때 두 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에서 정점이 어디냐면 다윗의 시대입니다. 다윗 시대를 정점으로 해서 해가 기울기를 시작합니다. 그래가지고 선지자 시대의 종말과 함께 암흑기로 들어갑니다. 밤이 오리니 아무 일 할 수 없다. 그래서 밤인 것입니다. 그러면 창세기 출애굽기의 중간기는 뭐냐? 그 정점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야곱의 열두 아들이 정점이 됩니다. 그러면서 요셉 시대를 정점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기까지가 또 암흑기입니다. 항시 성경 역사도 달도 참은 기운다는 원칙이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구약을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면 암흑기서부터 중천기, 여명기로 넘어갑니다. 그런데 해가 기울기 시작하면서 밤이 오니까 기우는 것에 대한 책임과 내일 아침에 대한 소망과 약속의 메시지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선지자들 시대는 꼭 메시지가 두 가지의 성격입니다. 하나는 책망과 하나는 약속입니다. 그러면 선지자가 등장한다라고 하는 것은 밤이 온다라는 경고입니다. 파수꾼의 경고죠. 그리고 그 밤이 지나가면 반드시 큰 빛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선지자들 시대는 그냥 전체적으로 하나로 묶어서 열왕과 선지자 이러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열왕 시대는 특징은 분열왕국입니다. 한 자손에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가 되지 못하고 갈라지는 것, 이것이 바로 분열왕국 시대입니다.
기독교 역사도 보면 분열왕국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나에서 나와서 처음에 서로마와 동로마로 갈라집니다. 그리스 정교회와 로마 카톨릭으로 둘로 나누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열 발가락 시대가 나옵니다. 열 발가락, 발가락이 뭐냐? 분열의 극치를 말합니다. 하나하나가 전부 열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의 신상의 의미가 열 발가락 시대에 흰돌이 뜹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흙과 철 문화입니다. 도저히 하나가 될 수 없는 요소들입니다. 그리스 정교회는 흙문화입니다. 로마 카톨릭은 돌과 철입니다. 도저히 하나 될 수 없는 두 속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 문화는 모자이크 문화가 성행하고 로마 문화는 석상과 청동상이 번창했었던 이유입니다. 그렇게 해서 열왕과 선지자 시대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구약 시대를 두 크게 두 분류로 나누면 족장과 하나님이 나오죠. 그 다음에 지도자 시대에 제사장이 나오고 열왕 시대에는 선지자가 분명히 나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족장시대에 나타나셨다는 것은 그것은 약속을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지도자 시대에 제사장이 나타났다는 것은 중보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하나님은 떠납니다. 그래서 사무엘 시대, 모세 시대는 주로 지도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제사장을 통해서 중보적 사역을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심판을 유예하시고 유예하시고 유예하십니다. 십자가 사건은 이천 년을 유예했지만 그때, 그때는 일 년마다 유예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후기에 범죄한 이후부터 선지자 나단이 나타나기 시작해서 이사야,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들이 나옵니다. 전부 선지자들이 열왕시대의 선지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요한복음 시대는 누가 책망하느냐? 보혜사 성령이 오셔서 세상을 책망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판시대라는 겁니다. 복음시대의 특징은 책망하는 선지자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비와 긍휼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특징이 선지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진리시대는 진리의 성령 선지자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열왕시대에서 왕정시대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왕정시대를 어떻게 봐야 되느냐면 대행정치로 봐야 합니다. 원래는 신정통치였습니다. 그러니까 신정통치는 직접 하나님이 다스리는 통치입니다. 그래서 족장시대는 말할 것도 없고 출애굽과 정복시대, 사무엘시대까지는 전부 신정통치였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그것을 원치 않으니까 대행정치를 시작한 것이 바로 사울왕입니다. 그것이 바로 왕정통치죠. 그런데 사울은 유다지파가 아니기 때문에 실패를 합니다. 다윗이 정통 유다지파의 왕위에 오른 것입니다. 그는 믿음의 소년이었습니다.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믿었습니다. 그의 시를 통해서 다윗의 신앙이 어떠한가를 우리는 이미 잘 알 수가 있었습니다.
다윗 시대 이전에는 사사시대, 사사시대였죠. 사사시대는 임명제도 아니고 시대 시대마다 현안 문제를 해결하는 영웅들의 시대입니다. 그래서 사사들은 대개 다 영웅들로 우리 앞에 등장합니다. 기드온, 입다, 삼손, 심지어 사무엘까지도. 그런데 사사시대의 하나님은 룻을 통해서 왕을 준비하십니다. 우리가 룻기서를 볼 때 아무리 사사시대 혼란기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작정대로 착실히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극히 조용한 상태에서 하나님의 비밀한 하나님의 작업이 진행된다는 것을 룻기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룻기서는 우리들에게 혼란기의 성도의 신앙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보여줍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룻기 일 장 일 절은 사사들이 통치하던 시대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사들이 통치하던 시대가 아주 혼란기입니다. 걷잡을 수 없는 혼란기에 하나님은 왕을 준비하십니다. 그런데 사울왕을 준비하신 것이 아니라 다윗왕을 준비하십니다. 그래서 사사기, 룻기, 사무엘 이렇게 나가죠. 사사기 시대 이전에는 지도자 시대입니다. 대표적인 지도자가 요셉과 모세와 여호수아입니다. 지도자는 정복시대죠. 그래서 요셉은 애굽을 정복하고 모세는 가나안을 정복하고 여호수아는 가나, 모세는 광야를 정복하고 여호수아는 가나안을 정복합니다. 삼 대 정복자입니다. 이 셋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습니다. 요셉, 모세, 여호와, 여호수아 하나님이 준비하셨습니다. 요셉은 비전으로, 모세는 지팡이로, 여호수아는 말씀으로 말입니다. 요셉에게는 꿈을 주셨고 모세에게는 지팡이를 주셨고 여호수아에게는 법궤가 앞장을 섭니다. 정복시대 특징은 둘로 봅니다. 하나는 탈출과 하나는 빼앗음입니다. 탈출은 자기를 찾는 것입니다. 빼앗음은 약속을 얻는 것입니다. 정복해서 정복해서 자기를 탈출하는 것도 자기를 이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와 레위기입니다. 빼앗음이 바로 민수기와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탈출은 애굽에서의 공간적 물리적 탈출과 레위기에서의 정신적인 탈출이 같이 이루어져야지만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물리적인 탈출은 불과 기름기둥으로 예비 성령의 역사입니다. 정신적인 탈출은 바로의 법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법으로 달라집니다. 섬김의 대상이 달라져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빼앗음은 군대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민, 그래서 민수기는 차바라고 하는 히, 히브리어의 군대라는 말이 그렇게 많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군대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그 대표적인 예가 여리고성과 아이성이 아닙니까? 여리고성은 아이성에 비교가 안 될 만큼 철옹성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너졌고, 아이성은 별별 일 없는 작은 시골의 성이지만 실패한 것이 바로 민수기 신명기입니다. 민수기만 의지하면 안 됩니다. 신명기를 앞세워야 됩니다. 그래야 정복은 이루어지는 겁니다.
민수기만 의지한다는 건 뭐냐면 군대의 힘을 의지한다는 겁니다. 민수기는 말씀의 힘을 의지한다는 겁니다. 여리고성은 사실은 민수기의 역할은 별로 없습니다. 군대의 역할은 거의 없었습니다. 신명기 역할이 강했고 아이성은 신명기가 없이 민수기가 강했지만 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대패하고 만 겁니다. 가나안의 정복 역사 가운데 이 두 사건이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일어납니다. 민수기냐 신명기냐. 민수기를 했다가 실패하면 신, 또 신명기, 신명기를 이기면 또 민수기래요. 실패하면 신명기. 이렇게 인간들이 하나님을 앞에 두고 반복하기를 떡먹듯이 하면서 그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맙니다. 나중에는 아예 법궤를 앞장세웠다가 법궤까지 빼앗겨버리고 맙니다. 여리고성의 아간 같은 경우는 바로 민수기적인 요소가 신명기적인 요소를 무시하고 훼손했을 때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사-, 역사에서는 숫자가 많으면 안 됩니다. 숫자가 많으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말씀이 강해야지 세력이 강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레위기는 시내산까지의 애굽의 탈출이죠. 민수기와 신명기는 시내산에서 모압 평지까지 가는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원주민이 남아있다고 하는 것은 민수기적인 요소와 신명기적인 요소가 혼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사실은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 서로 싸우는 겁니다. 육신의 생각이 완전히 죽어버려야 합니다. 사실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초보적 상태에서는 혈과 육에 대한 싸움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체 문제가 내부 문제가 더 크다는 겁니다. 악의 영들에게 대항해 싸워야 되는데 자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있는 겁니다. 소위 말하면 사사기 같은 데서도 주로 볼 수 있는 것이 자중지란입니다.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신명기적인 요소가 강하고 삼손 같은 경우는 민수기적인 요소가 강한 것입니다. 왜 성공했느냐, 왜 실패했냐를 항상 세력이냐 말씀이냐로 힘이냐 말씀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성경을 보니까 큰 일을 할 때는 다 늙은이들을 썼습니다. 모세도 노아도 오백 세 때 불러서 방주를 짓겠습니다. 아브라함도 칠십오 세에 불러서 백 세 아들을 주었습니다. 모세도 팔십 세에 정말 양치기 늙은이를 불렀습니다. 여호수아도 거의 팔십 세입니다. 애굽과 광야 생활 가운데 그런 나이 먹은 늙은이들을 다 주님이 불러서 썼다는 것이 뭐예요? 세력보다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의 샘플로 말입니다. 안 그러면 아예 어려서부터 요셉이나 사무엘, 사무엘처럼 불러서 쓰시기도 했습니다. 어중간한 사십 대, 오십 대는 안 됩니다. 지팡이를 의지할 정도로 자기가 자기를 포기해야지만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야곱은 너무나 허리가 성성하니까 한덮개를 부러뜨려 쓰십니다. 의지하라는 말입니다. 다 지팡이의 인생들입니다. 시가서는 뭐냐? 개인 신앙 고백과 찬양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욥기서입니다. 초기의 욥은 자기의 신앙이 너무 강했습니다. 그러나 말기의 욥은 하나님의 신앙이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시편 전체가 개인 신앙과 찬양과 감사입니다. 잠언은 경고의 말씀이죠. 전도서 역시 인생관입니다. 아가서는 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없는데 정경이 되었느냐? 그리스도와 교회, 자칼과 네케바의 사랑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룻기서하고 아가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성경입니다. 공통점이 있죠. 뭐냐? 신랑과 신부 이야기. 그래서 그렇게 해서 우리는 출애굽기까지 다 끝냈습니다. 창세기는 일 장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성경으로는 이 장 일 절이 천지와 그들의 모든 군대가 조직을 피하니라. 어째서 여섯째 날과 일곱째 날 그 중간에 이 창세기 이 장 일 절의 말씀이 들어가 있느냐? 이 말은 결국은 다섯째 날과 여섯째 날이 싸워서 누가 일곱째 날을 점령하느냐 문제를 우리에게 강조하기 위해서 이 장 일 절에 천지와 그들의 모든 군대가 조직을 피하리라는 말씀을 집어넣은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계시록의 두 전쟁입니다. 앞에서는 아마겟돈, 뒤에서는 곡과 마곡 전쟁. 아마겟돈의 육육육 시대에는 다섯째 날 세력이 여섯째 날 세력을 공격합니다. 그 다음에 곡과 마곡 전쟁은 마지막 때 하나님의 도성을 또 한 번 공격합니다. 그래서 끈질기게 피비린나는 전투가 계속이 된다 이겁니다. 그때 여호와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가 되십니다. 계시록 십구 장에서 백말탄 용사 장군 철장으로 저희들을 다스리죠. 그래서 일곱째 날은 복이 있고 거룩한 자들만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섯째 날과 일곱째 날 사이에 큰 전쟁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 성경으로 이미 창세기 이 장 일 절에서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군대가 전열을 다 갖추고 전쟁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으로 거기서 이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속은 여섯째 날에게 주어졌지만 누가 들어가느냐는 것은 이기는 자입니다. 예를 들면 기드온의 삼백 용사 같은 사람들입니다. 뒤를 생각하지 않는 자는 합, 뒤를 생각하는 자는 마땅치 않습니다. 가족 걱정이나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합당치 않습니다. 물을 마시는데 항상 경계태세로 마시는 사람들, 입을 물에다가 대고 짐승처럼 마시는 것이 아니고 손으로 움켜쥐고 손으로 마시는 자들을 구별해냅니다. 에덴 동산에서 네페시아야 흙의 사람들이 시작을 하고 있고 오 장에서 형상의 사람들이 시작을 합니다. 흙의 사람들은 족보가 없고 형상의 사람들의 족보가 시작이 됩니다. 누가복음의 아담은 오 장의 아담입니다. 그 오 장에서 일 장의 하나님으로 연결이 됩니다. 절대 이 장의 아담도 아니고 하나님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장에서 땅의 역사가, 오 장에서 하나님의 형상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이 장에서 시작되는 역사는 노아, 홍수, 바벨탑으로 동방의 민족으로 지칭이 됩니다. 에덴의 동쪽, 가인의 놋땅, 그렇죠. 이스마엘 후손들도 동편입니다. 에서도 동쪽에 거합니다. 롯도 동쪽에 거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럼 이 동쪽이라는 말이 무엇이길래 이스마엘도 에서도 가인도 다 동쪽에 거하도록 만들었습니까? 이 동쪽이라는 케데미라의 말은 옛날이라는 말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다 무슨 말입니까? 옛사람이라 그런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장 계통이 노아와 셈, 아르바삿과 데라, 아브라함으로 이어지게 되죠. 야곱에서 유다로. 그러나 율법시대는 아론의 반차를 따라 레위지파가 제사장 역할을 하면서 그렇게 주도해 나갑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아브라함은 죽고 이삭도 죽고 야곱도 죽었지만 하나님은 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셨으니 약속도 살아있고 사람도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산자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오십 장까지 사진을 딱딱 찍어서 마음속에 생각 속에 집어넣으십시오. 특별히 창세기 사 장에서 낳고란 단어가 바로 야라드 칼동사이고 오 장에서도 낳고란 단어가 야라드인데 여기서는 칼동사가 아니라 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라는 말은 사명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군대 가면 일을 할 때 사역하러 나간다면 그 사역이 바로 사역동사입니다. 오 장에서 낳는 사람들은 전부 낳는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이고 사 장에서 낳는 사람들은 그냥 애가 생기니까 낳는 것을 말할 때 칼동사 쓰는 것입니다. 성경은 진리의 말씀으로 내가 너희를 낳았다 그랬습니다. 말씀 사역이 뭐냐? 일만 스승은 있으되 아비는 많지 아니하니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다. 낳는 사역이 바로 말씀 사역입니다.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영접하게 하는 사역입니다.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바로 특징이 말씀 사역의 특징은 낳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은 그냥 낳았고 이삭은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낳는 사역을 통해서 낳았습니다. 야곱도 동생이지만 하나님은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하였습니다. 그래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라고 말합니다. 에서는 야곱의 형이지만 형이죠. 그런데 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빼앗겼습니다. 어린 자라고 하는 것은 작은 자, 천한 자, 미치지 못하는 자를 바로 어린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느님 나라에서는 작은 자, 천한 자가 미치지 못하는 자가 섬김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나 아담이나 전부 다 붉다라고 하는 에돔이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에돔은 온 땅의 색깔을 말합니다. 땅의 사람은 대개가 다 에돔 그럽니다. 결국 성경은 창세기 일 장의 풀이요 작정의 완성입니다. 성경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작정이 완성된 것을 믿는다는 말입니다. 성경을 믿느냐, 그럼 무엇을 믿느냐? 하나님의 작정이 성경대로 완성될 것을 믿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대로 하는 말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어디까지 왔습니까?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사 절과 요한서신은 아가페 토이를 말합니다. 사랑하는 이들이라고 말합니다. 야고보서는 믿음의 행함을 말합니다. 히브리서에는 안식과 거룩을 말합니다. 다 그 시대죠. 로마서의 생명의 성령, 요한복음의 진리의 성령, 마태복음의 예보, 형상과 글, 부활, 율법, 율법의 완성 사랑, 그리스도의 나의 주 아도나이, 전부 바로 그 시대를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작정과 완성의 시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까? 성경이 전부 그 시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 놓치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그 도적같이 오시는 분, 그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날은 때를 지어다니는 무리의, 무리의 시대이고, 여섯째 날에서는 처음에는 단수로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합니다. 두 번째 창조가 자칼과 네케바, 그리스도와 교회, 세 번째는 다생자가 나옵니다. 다생자가 나오는 시대에 성경은 초점을 맞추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생자를 전부 이인칭 복수 너희라고 하지 않느냐. 그들 하다가도 어느 순간에 너희, 그들 하다가도 너희라고 주님이 말씀합니다. 그것은 바로 뭡니까? 너는 내 자녀요 내 형제란 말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금, 기도하라. 너희는 금식할 때, 너희는 구제할 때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인칭 복수는 형제들을 향해서 하는 말입니다. 자녀들을 향해서 하는 말입니다. 이것을 주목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그걸 강조하고 그걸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것뿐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전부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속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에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닙니다. 세상에선 나의 택함을 입은 자들이 에클레시아 택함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에게 바친 십일조는 내가 벌어온 수입의 십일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뺏어온 것들 중에 노략물 중에 십분의 일을 십분의 일입니다. 뺏어온 것들 중에 다시 찾아온 것들 중에 십분의 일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앞에서 뒤로 가나 뒤에서 앞으로 가나 마찬가지입니다. 시작이 끝이고 끝이 시작이고 알파가 오메가이고 오메가 알파입니다. 이제 이 말씀의 의미를 아시겠는지요? 아멘.